자, 여기는 어디지? 기도 왔다가 펜션에서 자고 감추사 촛대바위 가는 길인데, 이거 산이 엄청 고바위입니다. 이 산 넘어가면 동해 시내가 나오고 감추사가 나옵니다. 여기 진짜 어젯밤에 잠깐 시내 갔다 왔는데 범 나올 것 같아요. 강원도에도 이런 산이 있습니다. 근데 요 고개 넘어가면 바로 동해 시내입니다. 자, 우리 식구들 모두 아침에 오늘 좀 춥다고 했는데 희한하게 여기는 지금 눈도 안 오고 따뜻합니다.
바람은 많이
바람은 좀 불고, 의정부는 영하라는데 여기는 0도네요.
지금은 4도입니다.
영상이요?
예.
우와, 신기하죠? 항상 추웠는데 오늘은 따뜻합니다. 자, 기도 열심히 하니까 하늘에서 신령님이 도와주십니다. 이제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네, 고개를 얼추 넘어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시골 동해 산속입니다. 동해에도 이렇게 바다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소나무도 많고 첩첩 산중도 있습니다. 자, 여기 아저씨 오토바이 타고 할배 가십니다.
약 700m 앞 왼쪽 방향입니다.
아, 여기 계곡, 어? 여기 계곡. 아, 여름에 이쪽에 오면은 참, 여기 선왕, 여기, 뭐야? 산왕이 아니고, 어? 장승. 오, 네, 여기도 펜션이 있습니다. 이렇게. 오, 여기 집도 있습니다. 여기 시골집 있습니다. 시골집. 네. 아, 계곡이 너무너무 가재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강원도 동해라 그러면은 모두 다 바다가 있는 줄 아는데, 이렇게 시골에, 이렇게 대나무도 있고요. 자, 이제 동해 시내
약 300m 앞 두 번째 도로에서
넘어왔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감추사 가서 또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잠시 후 왼쪽 11시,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